구리 전통시장과 구리시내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디제이 박찬준입니다.
오늘 뭐하니 너 지금
첫 곡은 케이윌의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별일 없으면 오늘 나랑 만나줄래? 할 말이 있어. 뭐 별 얘기는 아닌데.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디제이 박찬준입니다. 어, 다들 즐거운 주말 되셨나요? 첫 곡은 케이윌의 오늘부터 일 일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내일부터 칠월 일일이네요. 음, 음, 음. 한국의 십육 강 좌절로 인해 월드컵에 대한 관심은 매우 빠른 시점에 꺼진 듯합니다. 그래도 세계의 축제니 마지막까지 재미있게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세요. 그럼 첫 코너 들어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코너는 구리 전통시장 및 구리시와 기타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첫 번째 소식, 구리 전통시장에서 행사를 합니다. 만사형통 운수대통 복권. 행사 기간은 유월 이십오일부터 소진시까지이며 장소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 사무실입니다. 행사 내용은 구리 전통시장 내 회원 점포에서 삼만 원 이상 물품 구입 후 영수증 지참하여 상인회 사무실 방문 시 백 퍼센트 당첨되는 스크래치 복권으로 교환하여 드립니다. 온누리 상품권과 사은품이 복불복으로 당첨됩니다. 주최는 중소기업청, 그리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그리고 경기도 구리시이며 주관은 구리전통시장 상인회, 구리전통시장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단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소식, 이천십오 년도 구리시 예산 편성 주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구리시에서는 이천십오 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 참여를 통하여 재정 운영의 투명성 및 건정성을, 건전성을 제고하고 주민 참여 예산제를 실천하고자 주민 제안 공모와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기간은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이며 참여, 참여 내용은 설문조사 참여 및 주민 제안서 공모입니다.
참여 사업은 생활 주변의 불편사항 해소를 위한 소규모 사업, 그리고 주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개발에 필요한 사업, 주민 화합을 이룰 수 있는 특색 사업, 기타 시정 발전을 위한 시책 사업 등 이천십오 년도 구리시 예산 편성 방향 설문조사입니다. 제출 양식은 지정 양식 제출 및 홈페이지 내 설문조사 참여이며 동주민센터 비치 및 시, 아, 비치 및 시 홈페이지에 올린 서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희망사업 내용은 최대한 구체적으로 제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설문조사 참여 방법은 구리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시민 참여 버튼을 클릭, 그리고 시민 광장 버튼 클릭, 그리고 온라인 폴 클릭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청 기획홍보 담당관실 공삼일 오오공 이공오칠, 공삼일 오오공 이공오칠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신용재 사랑하는 그대여, 그리고 신용재 이혜리의 네가 빈 자리, 마지막으로 다비치 헤어졌다 만났다.
참 고생했어요. 많이 힘든 그대.
싸우고 또 만났다. 매마다 반복되는 이 시간들 우린 헤어졌다 만났다 다시 헤어졌다 만났다 지겹게 싸우고 또 만났다. 서로에게 조금씩.
어, 구리전통시장 상위 문, 상인 문화클럽 요가 오후반에 사람을 더 모집합니다. 어, 구리전통시장 상인 문화클럽에서 구리전통시장 상인분들을 위하여 요가 오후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마음과 몸 힐링의 시간 요가로 시작하세요. 상인 회원 이십 명 모집 시 요가 오후반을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과 접수 부탁드립니다. 접수 문의는 구리전통시장 육석, 육성사업단 공삼일 오육팔 팔공칠공 또는 구리전통시장 상인회 공삼일 오육팔 팔천칠백 번으로 전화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어, 시간대는, 어, 매주 월수금 주 삼 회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여섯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반 정도 이 진영, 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음, 어, 네 번째 소식, 구리시 재활용 나눔 장터로 오세요. 어, 일시는 매, 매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입니다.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이고 혹서기 칠월 및 우천시는 행사 당일 열두 시 기준으로 취소된다고 하네요. 장소는 둘째 주는 토평동 장자대로 인도변 동양아파트에서 장자초등학교 구간입니다. 넷째 주는 구리역공원 롯데시네마 뒤편입니다.
취급 품목은 중고 물품, 의류, 그리고 생활 소품, 장난감, 도서, 학용품 등이며 참여 방법은 당일 현장 접수, 행사 당일 재활용품을 손질해 가지고 나와 직접 물물 교환한다고 하네요. 준비물은 사용 가능 중고 물품, 필요시 행거, 옷걸이, 돗자리, 모자, 간식 등입니다. 그리고 부대 행사로는 종이팩을 화장지로 교환, 일 킬로그램당 한 롤, 그리고 폐건전지, 폐휴대폰 수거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 자원행정과 자원재활용팀 공삼일 오오공 이이오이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에이핑크 비엔엔의 My Darling, 그리고 비스트 이젠 아니야.
우리 사랑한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지 몰라. 아직도 난 너의 맘을 확실히는 몰라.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왜 바보같이 날 못 잊고 그러고 있니? 왜 아직까지 난 내게 좋은 사람인 거니? 우리 헤어진 지가 벌써 몇 달이 지났는.
방금 들으신 곡은 비스트의 이젠 아니야, 그리고 에이핑크 비엔엔의 My Darling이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섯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다섯 번째 소식, 구리 아트홀에서 기획 전시가 열립니다. 상상마을로 놀러오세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십구일 토요일까지이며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공연 시 공연 시간 전까지입니다. 작품 설명도 운영이 됩니다. 오전 열한 시, 오후 한 시 반, 그리고 오후 세 시, 오후 네 시 삼십 분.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관람시간 내 상시 체험이며 재료비는 별도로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이고 전시 장소는 구리아트홀 갤러리 A, B, 그리고 주최 및 주관은 구리아트홀입니다. 전시 소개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엉뚱한 상상을 좋아하는 열 명의 그림 작가가 모였습니다. 이지선, 강현주, 장현아, 정윤아, 정재회, 김신희, 김마늘, 주희, 최연수, 이슬비. 작가별로 테마를 정해 이상한 나라 마을, 두 상상 마을, 와글와글 꼬마 괴물 마을, 정원 마을, 무지개 마을, 마녀 마을, 아주 작게 아주 적게 마을, 고양이 마을, 바닷속 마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레멘 음악 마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른 마을이지만 마을과 마을이 만나 하나의 나라 혹은 공동체가 되어 함께 어울리며 친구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상상마을을 구경하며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섯 번째 소식, 월드컵 소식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떨어졌지만 십육 강으로 진출한 열여섯 개의 팀이 있습니다. 브라질, 칠레, 콜롬비아, 우루과이, 프랑스, 나이지리아, 독일, 알제리, 네덜란드, 멕시코, 코스타리카, 그리스, 아르헨티나, 스위스, 벨기에, 미국입니다. 어, 이미 경기를 한 팀들도 있는데요. 브라질과 칠레는 경기를 해서 브라질의 승리로 브라질은 팔 강을 올라갔고요. 콜롬비아, 우루과이 또한 경기를 했는데요. 콜롬비아가 이 대 영으로 우루과이를 이겼습니다. 이 두 경기는 어제 경기였고 오늘 월요일에 한 경기도 있는데요. 네덜란드와 멕시코, 그리고 코스타리카와 그리스입니다. 이 두 경기에서 승자는 네덜란드와 코스타리카입니다. 어, 이제 조금씩 월드컵도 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월드컵 때 지금 활약으로 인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래서인지 월드컵은 항상 재미있는 것 같아요. 비록 한국은 떨어졌지만 그동안 고생한 홍명보 감독이야 스태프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김나영 가끔 내가, 범키 집이 돼줄게.
좀 해봐. 잘못 나온 말이었다고 헤어지자고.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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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irl, it's been so long. 우리 처음 만난 그날부터 참 오래 걸린 것 같아.
여러분은 지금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방송되는 통통뉴스의 디제이 박찬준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두레소리의 세상에 그대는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범키의 집이 돼줄게, 김나영의 가끔 내가였습니다. 그럼 다음 순서 응답하라 구리 전통시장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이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앱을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글 하나 읽어드릴게요. 나는 살기 위해 웃는다 라는 글입니다.
인기가 있던 삼십팔 세 국어 선생님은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바빴다. 그러나 어느 날 유방암 진단을 받고 양쪽 가슴을 다 절제한 후 죽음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죽도록 살고 싶어 웃음 치료 기관을 찾아갔고 그곳에서 기적 같은 일을 경험했다. 그리고 웃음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웃음 강의를 하면서 벌써 칠 년째 미국까지 희망을 전하는 웃음 전도사가 되었다. 암 진단 당시 그녀는 십삼 세 아들과 열 살 난 아들이 있었다. 수없이 반복된 항암 치료에 양쪽 가슴을 다 절제했던 그녀는 두 팔도 들 수 없었고 마늘도 하나 깔 수 없어 학교를 그만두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암 환자 웃음 치료 이야기를 듣고 웃음 치료 교실을 방문하고 웃기 시작했다. 아들과 남편의 도움도 눈물겨웠다. 수시로 핸드폰에 유머를 보내주었고 엄마의 발걸음이 닿는 곳에는 웃음 스티커를 붙여주었다. 냉장고, 화장실, 옷장, 현관에도. 지금은 매일매일 내 인생 최고의 날이라고 크게 웃으며 하루하루를 신나게 보내고 있다. 대한웃음임상학회 회장인 이임선님의 사랑의 터치 웃음이라는 글에서 나온 글입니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 너의 의미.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방금 들으신 노래는 아이유의 너의 의미였습니다. 그럼 글을 한 가지 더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이가 있기에 라는 글입니다. 삶이 힘들어 지칠 때면 나는 얼른 나의 사랑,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새 힘이 생기고 삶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미움이 일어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다시 사람을 신뢰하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슬픔과 아픔이 나를 휩쌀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슬픔이 옅어지고 아픔이 치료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외롭고 쓸쓸하다고 느껴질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외로움과 쓸쓸함이 썰물처럼 밀려가고 함께 살아가는 이들의 정다운 모습이 밀물처럼 밀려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좌절하고 낙심할, 낙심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좌절의 늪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소망의 언덕에 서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일이 잘 되지 않고 실수하여 야단 맞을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나의 부족함이 깨우쳐지고 겸손한 자세로 새로운 다짐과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사랑하는 이가 있기에 라는 정용철님의 글이었습니다. 사랑을 주고받는 마음이 내 안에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세상은 그저 밝고 평화로울 뿐입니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손, 손승연 더원의 바라만 보네요.
더 보고 싶어서 곁눈으로 그댈 보고 있는 나 눈물을
방금 들으신 곡은 손승연 더원의 바라만 보네요였습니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guriradio guriradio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정준영 Teenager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방송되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디제이 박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낡은 공책과 던져진 가방과 때 묻은 컨버스 책상 위.